<laughs> 반갑습니다. 엊그제 일월 달이었는데 벌써 시월 달이야. 속상하죠? 세월이 왜 이렇게 잘 가는지 붙잡고 싶죠? 그렇지만 한 해를 무사히 잘 보내게 됨을 감사하면서 또 새해를 맞이해야 되겠죠? 오늘 또 저희들 가수님들이 다 바빠요. 연말이라. 그래도 오늘 최고, 여기가 어디예요? 차오름, 수준 있는 차오름이잖아요. 근데 또 차, 수준 있는 가수님들을 모시고 와야 되니까 오늘 진짜 잘하신 분들 와서 쏙쏙 뽑아갖고 오셨어요. <laughs> 한 시간 즐거운 시간을 우리 같이 속병 많이 치, 박수 많이 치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자고요. 네. 근데 이건 어르신 한 분이 오늘 안 나오셨네. 남자 어르신 한 분 안 나오셨네. 네. 건강하셨죠, 그동안에? 네, 잘 지내셨죠? 네, 저희들 여기 두 번째 이제 오는 날인데 전번에도 재밌으셨죠? 네, 오늘 또 또 더 재밌게 같은 시간에 우리 많이 웃으면서 즐거운 시간 갖자고요. 근데 여기 어르신 어디 가셨지? 한 분 남자 어르신? 안 오셨네? 아, <laughs> 그래요? 하여튼 너무 더 밝은 모습 보기 좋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니, 그래서 아니 진짜 여기가 수준 있는 차오름 재활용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 아무나 못 모시고 와. 그래서 진짜 진짜 한번 보세요. 저렇게 잘생긴 가수님들 뽑아놓으라고 내가 애썼어요. 나한테 박수 좀 쳐줘봐. 어. 여기 수준이 없는 사람은 뭐야 여기는. 예, 수준이 있는 차오름이기 때문에 수준이 있는 가수가 와야 된다는 거 알죠? 예.
저 군청시여 여기.
그럼요. 언제, 아니, 엄마 얼마나 이렇게 다 아름다워. 여기 다 여기 인물 보고 오시나 봐. 여기도 다 아름답게 생기셨어. 여기 인물 없는 사람도 여기 못 오시나 봐. 그죠?
팀장님, 팀장님 마이크 드리라는 거예요.
예. 그러니까 하여튼 여기 일단 팀장님한테 먼저 마이크 한번 드릴게요.
대신에 종이 섞었어요.
네.
아니, 아니, 제- 제가요. 어, 저, 예,